박형준의 생각TV.
저는 이 그 대통령 지지율 조사를 할 때 제가 특별히 눈여겨보는 부분이 있어요. 그 눈여겨보는 부분은 보통 이 척도를 대통령 그 지지율 직무평가 조사는 2점 척도를 쓰거나 4점 척도를 씁니다. 2점 척도를 쓰는 거는 잘한다 못한다 요걸로만 하는 거고요. 4점 척도는 매우 잘한다, 잘한다, 못한다, 매우 못한다. 이게 이제 4점 척도입니다. 재밌는 거는 3점 척도나 5점 척도를 안 써요. 3점 척도나 5점 척도를 쓰면은 그저 그렇다가 그 중간에 들어가요. 근데 그저 그렇다를 안 씁니다. 어느 쪽을 선택을 하게 만들죠. 그러니까 잘한다 하고 못한다 속에는 그냥 잘한다 하고 그냥 못한다 속에는 그저 그렇다가 굉장히 많이 섞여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는 이 그 분명한 지표가 좀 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분명한 지표는 뭐냐? 매우 잘한다와 매우 못한다가 얼마나 되느냐, 이게 중요해요. 근데 이번 그 리얼미터를 기준으로 볼 때 갤럽 조사는 2점 척도로 하고 리얼미터는 4점 척도로 합니다. 그래서 갤럽 조사에는 그게 잘 안 드러나기 때문에 리얼미터 조사를 기준으로 보면 리얼미터 조사에서 매우 잘한다가 26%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매우 못한다가 26% 수준까지 올랐어요. 대개 이 그 매우 잘한다, 매우 못한다가 내일 선거를 하면 투표를 할 사람들의 성향이 바로 드러나는 거예요. 그 중간은 뭐 조금 예외로 한다면. 그래서 저는 뭐 보통 이렇게 봅니다. 적극적 지지층은 이게 대통령이 또는 집권 세력이 갖고 있는 최후의 판돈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어디까지 내려가느냐가 어떤 선거가 있다 그러면 그 대통령이나 집권당이 얻을 수 있는 표의 이 마지노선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요. 거꾸로 매우 못한다라고 하는 것은 소위 비판적인 사람들의 분노의 조직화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 매우 못한다가 계속 늘어나는 거는 시중에 정권에 대한 이 비판이 이 분노로 치닫고 있는 정도를 알려줍니다. 대개 보면요, 여론조사할 때 이게 또 남들이 묻는데 매우 못한다 이렇게 대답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냥 못한다. 사람 심리가 좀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냥 못한다고 대답하는데 매우 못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은 상당히 이게 분노했다는 것의 표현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매우 못한다를 봐야 되는데 지금 매우 잘한다하고 매우 못한다가 비슷한 수준까지 왔어요. 그리고 이거를 지역별로 보면 호남이 매우 잘한다가 61%에서 35%로 빠졌어요. 그리고 TK가 33%에서 7%로 빠졌어요. 그러니까 TK 사람들이 여론이 굉장히 안 좋아졌다. 물론 호남도 안 좋아졌지만 TK가 이게 더 극적입니다. 서울이 46%에서 28%로, 부산 경남이 34%에서 18%로 떨어졌어요. 세대별로 보더라도 20대에서 적극 지지층이 50%에서 25%, 30, 40대에서 또 한 22, 3%가 떨어졌어요. 떨어진 비율이. 그 다음에 직업별로도 사무직이 한 27% 떨어졌고요. 뭐 자영업이든 뭐 이런 블루칼라든 이런 층들도 다 20% 가까이 떨어졌습니다. 고에 딱 반비례해서 매우 못하면 다 그런 정도 수준으로 올랐어요. 그래서 저는 이 지지율 하락이 이영자 현상이 아니라고 봅니다. 이영자라는 건 20대, 영남, 자영업자층이 주로 떨어졌다 해서 박지원 의원이 말씀하신 건데, 저는 이영자가 아니라 전전전이다. 전 지역, 전 세대, 전 계층에서 다 떨어졌다. 그러니까 이게 전반적으로 떨어지고 있는 양상으로 봐야 되고, 이걸 어떻게 해석할 거냐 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적극 지지층이 20% 수준으로 내려가고 적극 비판층이 30% 이상으로 올라가면 이게 그 정권에는 위험 신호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지지율이요, 전체 지지율도 그렇지만 이게 적극 지지층, 그러니까 대개 적극 지지층이 20% 수준 내려간다는 건 전체 지지율이 한 40% 정도밖에 안 될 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술자리에서 세 사람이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두 사람은 비판을 해요. 두 사람은 적극적으로 막 이제 비판을 하는데, 한 사람은 이 두 사람이 막 열을 올리면 방어를 하다가 그냥 입을 다물어 버려요. 그러면 시중의 여론이 어떻게 되느냐? 전부 비판하는 사람들만 귀에 들려. 이게 이제 그 수준입니다. 대개 그 대통령 지지율이 40% 이하로 떨어지고 적극 지지층이 20% 이하로 떨어지는 그 수준이. 근데 지금 적극 지지층이 한 26% 된다는 거는 일단 이게 그 위험 신호는 지금 옐로우 신호는 들어왔다고 봐야죠. 그러니까 이걸 주목해야 된다. 대개 이제 국정 지지율이 막 떨어지면 흔히 청와대가 하는 상투적인 얘기가 있습니다. 그 뭐 옛날부터 그랬어요. 뭐라 그러느냐? 아, 우리는 국정 지지율에 연연하지 않는다. 인기에 연연하지 않는다. 그 해왔던 일을 꿋꿋이 역사의 평가에 맡기고 국민만 바라보고 그냥 우리가 해왔던 일을 그대로 하겠다. 쭉 밀고 나가겠다. 대개 이렇게 반응을 해요. 근데 그 뜻은 가상하지만 현실은 천만의 말씀입니다. 그렇게 안 돼요. 뭐 국정 지지율에 연연하지 않고 뭘 하겠다? 연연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선거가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국정 지지율이 떨어지면 여당부터 난리가 나잖아요. 그리고 여당부터 막 들고 일어나고 또 뭐 이게 비판이 오고 막 이러기 때문에 국정을 제대로 수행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져요. 또 국정 지지율이 막 떨어지면 관료사회도 잘 안 움직이는 경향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야당과 이 언론의 비판은 더 드세지죠. 그러니까 이런 어떤 환경에서는 어떤 정책을 뭐 정말 꿋꿋이 하려고 해도 꿋꿋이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꿋꿋이 못하면은 어떻게 해야 돼요? 지지를 올리려고 노력할 수밖에 없잖아요. 매달리지 않을 수 없잖아요. 그게 현실입니다. 특히 지금 그 문재인 대통령 지지율을 좀 심각하게 보는 것은, 보통 지지율이 떨어질 때는 어떤 사건과 스캔들이 있어서 정권의 비리 사건이 터졌다든지 무슨 뭐 이럴 때는 지지율이 폭락을 해요. 근데 그거는 좀 일시적인 현상일 수 있어요. 그 다시 올라갈 수 있는데, 지금 그 지지율이 떨어지고 있는 것은 국정 방향에 대한 회의, 그리고 국정 성과의 부재, 이 두 가지가 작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난 1년 반 동안 이 정부가 내세운 거하고 실제 나온 결과가 이게 거꾸로 나타나고 있으니까 이걸 뭐 변명할 여지가 없잖아요. 사실은 이 정부가 어려운 사람들을 가장 많이 돕겠다고 한 정부인데, 지난주에 발표된 그 소득별, 그러니까 그 계층별 소득 분포를 보면 5분위 가운데에서 1분위 가장 낮은 소득층이 소득이 제일 많이 줄었고, 그 뒤에 그 위에 차상위층 소득도 는 게 아니라 오히려 줄었고, 거꾸로 가장 그 5분위에 속하는 잘 사는 사람들의 소득은 늘었고, 그러니까 소득 격차가 줄어든 게 아니라 소득 격차가 오히려 확대됐다. 이걸 어떻게 설명할 거냐. 제가 썰전에서 그 예를 들었어요. 자영업이 10개가 있으면 2개는 장사가 잘 되고 4개는 장사가 그럭저럭 뭐 그냥 뭐 쏘쏘고 4개는 장사가 안 된다 그러면 최저임금을 그렇게 급격하게 올리면 이 장사 안 되는 4군데에서는 어쩔 수 없이 사람을 내보낼 수밖에 없다. 그래서 사람이 내보내지면 내보내진 사람들은 이게 실업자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사람 내보냄으로 인해서 서비스가 안 좋아지니까 손님들은 더 떨어진다. 그러면 그 사람들이 어디로 가느냐? 결국 장사 잘 되는 집을 찾아갈 수밖에 없다.
그러면 이게 이 장사 안 되던 네 군데에서는 일자리 잃은 근로자들과 장사 안 되는 자영업자들이 다 가난해지는 거다. 그리고 그들이 전부 저소득층에 몰려 있는 거다. 그러니까 이게 의도는 뭐예요? 최저임금을 확 올려갖고 전체적으로 저소득층의 소득을 올리겠다는 의도가 결과적으로는 저소득층 소득을 떨어뜨리는 결과를 가져왔다, 이게. 그러니까 호랑이 머리를 그리려고 했는데 그리고 나니까 그게 양의 머리도 아니고 늑대의 머리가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양의 머리나 늑대의 머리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그 의도와 결과가 아무리 좋은 의도를 가졌다 하더라도 정책은 그 결과가 나쁜 결과, 의도하지 않은 사악한 결과를 가져왔다 그러면 그 정책은 실패한 겁니다. 그런데 그걸 인정을 안 하잖아요. 인정을 안 하고 계속 가다 보면 언젠간 좋아질 거다. 내년에는 좋아질 거다. 이건 또 희망 고문을 하는 거거든요. 좋아질 수가 있습니까? 내년에도 또 최저임금을 10% 이상 올리면 2년 동안에 30% 오르는데, 그러면 그 최저임금 오른 그 기대 효과보다 최저임금으로 인한 부작용이 훨씬 커질 수밖에 없다는 건 삼척동자도 다 아는 일이에요, 이제는. 근데 그거를 계속 고집하고 있다는 게 저는 더 심각하다고 봅니다. 뭐 그 문제뿐만이 아니에요. 지금 모든 정책을 쓰는 게 도덕적 선의를 갖고 자꾸 정책을 밀어붙이려고 그러니까 그게 현실에서는 다 부딪혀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여기저기서 부딪혀 나오면서 원전 문제, 탈원전 문제도 그렇죠. 지금 이게 소득주도 성장과 관련된 제반 정책들도 그렇죠. 뭐 곳곳의 정책들이 그래. 규제개혁에 관련된 것도 그렇죠. 그다음에 혁신 성장한다 그러지만은 실제로는 기업들을 전부 옥죄고 기업들이 기업할 맛이 안 나게 지금 만들고 있으니까 혁신 성장이 제대로 될 리가 없죠. 그러니까 앞뒤가 다른 행동들을, 그 정책과 관련된 행동들을 자꾸 하니까 그게 이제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그 지지율이 떨어지는 거는 집권 세력 입장에서는 어떻게 인식을 해야 되냐면, 이건 염증이라고 생각할 게 아니라 일시적으로 나타나는 염증이 아니라 종양에 가깝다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 어느 나라 할 것 없이 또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국민들이 이 집권 세력에 등 돌리는 가장 큰 이유는 무능과 오만입니다. 예, 그 무능해서 성과가 안 나오는 것까지 좋다 이거예요. 이걸 인정 안 하고 계속 밀어붙이려고 하는 거예요. 이게 오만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무능과 오만이 겹쳐지면은 국민들이 제일 짜증나는 거예요. 여기다가 어떤 비리 사건이라도 터지면 그러면 이제 왕짜증이 되는 거죠. 이런 어떤 그 상황으로 치닫고 있는 거를 잘 모르고 있는 게 더 문제예요.
그래서 그렇게 했기 때문에 과거 민주화 이후에 역대 정권들이 집권 3년차, 4년차가 되면 이미 반쯤 레임덕에 걸리고 집권 말기에는 다 지지율이 20%, 30%대로 떨어지는 그런 불행을 겪었죠. 미국의 경우에 보면 집권 초기에 지지율이 높았다가 중간에는 떨어집니다. 떨어지는데 그랬다가 다시 집권 말기에 60% 이상 지지를 받은 대통령이 둘 있어요. 그게 레이건 대통령과 클린턴 대통령입니다. 그 두 사람의 공통점이 있어요. 우선은 둘 다 뚜렷한 국정 성과를 만들어냈어요. 중간에는 많은 그 논란도 있었고 뭐 개인적인 스캔들도 있었고 뭐 그랬지만 그 레이건 대통령도 결국 강력한 레이거니즘 정책을 통해서 미국의 경제를 강하게 했을 뿐만 아니라 소련에 대해서 아주 단호한 그 대책과 한 손에는 정말 이 그 채찍을 들고 다른 한 손에는 당근을 들어서 결국 소련을 끌어냈잖아요. 개방과 개혁의 과정으로 끌어내고 그게 나중에 소련이 무너지게 되는 효과를 갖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레이건 대통령도 박수 받으며 떠났습니다. 클린턴 대통령도 중간에는 르윈스키 사건이니 뭐니 별일들이 다 많았지만 결국 경제를 살리고 또 민주당 정부임에도 불구하고 그 기업가 정신을 강조한 그 기업가 정부를 표방을 하고 작은 정부를 표방하고 또 이 그 자유무역을 그 신장하고 이런 정책들을 통해서 미국 경제를 살렸거든요. 그러니까 그 퇴임하기 직전 조사에서 클린턴 대통령도 63% 정도의 그 지지를 받았으니까 굉장히 그 성공한 대통령이죠. 그러니까 결국 관건은 그겁니다. 이런 어떤 지지율을 위기가 있다 하더라도 다시 끌어올리려면 국정 성과가 있어야 되고, 또 레이건과 클린턴 대통령의 공통점이 뭐예요? 소통 능력이 굉장히 뛰어나죠. 레이건 대통령과 클린턴 대통령이 텔레비전에 나와서 연설을 하면 사람들이 이렇게 홀린 듯이 듣게 돼요. 목소리도 좋고 이게 그 프롬프트를 보고 읽는데도 그 프롬프트를 보고 제일 잘 읽은 대통령, 역대 그 미국 대통령 가운데 그 두 사람이 레이건과 클린턴입니다. 굉장히 호소력을 갖는 그 연설을 하거든요. 그리고 클린턴 대통령은 뭐 그런 얘기도 있어요. 길거리에서 이렇게 남자라도 만나서 악수를 해보면 지금은 좀 얼굴이 많이 노인이 돼갖고 그때만큼의 매력은 없었지만 대통령 할 때 40대 후반, 50대 초반이었으니까 그냥 남자도 홀린다는 거예요. 그만큼 매력이 넘쳤죠. 그러니까 그런 매력에 플러스 뛰어난 소통 능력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국정을 다시 살려낼 수가 있었던 겁니다.
결국 문재인 정부도 두 가지에 달려 있어요. 하나는 정말 국정 성과를 제대로 내는 국정을 해야 되고, 그러려면 현재의 국정기조를 그대로 고집하면서 내가 집권을 했으니까 내 마음껏 한번 해보겠다, 이런 식으로 가면은 저는 그건 더 어려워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또 지금의 정책들은 너무 이 규범과 이념이 앞세워서 마치 이게 그 침대를 사람에 맞추어야 되는데 사람이 침대에 맞추도록 하는 이 프로크라테스의 침대와 비슷하게 지금 정책을 쓰고 있어요. 현실에 안 맞으면 빨리 교정을 해야 되는데 현실이 자꾸 정책을 따라오라고 지금 주장을 하는 형국이니까 이게 계속 마찰을 일으킬 수밖에 없고, 현실에서는 의도와 다른 나쁜 결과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지금은 이게 종양을 걷어내는 수술이 필요하지 진통 소염제로만은 이 지지율 하락 추세를 멈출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나라의 미래를 위해서 정말 대통령과 이 집권 세력의 결단이 필요한 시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생각의 힘을 키우다. 박형준의 생각TV.